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9월 9일 기술적 분석 H1 모닝브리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만 보내면 다음 주에 추석 연휴가 있죠. 다음 주에는 공교롭게도 우리 추석 연휴 기간에 FOMC가 있습니다. 이번에 금리를 인하하느냐 마느냐는 아니겠죠. 하느냐 아니면 빅 컷을 하느냐, 뭐 이 흐름들이 있는데 중요한 지표가 금요일날 발표가 됐습니다. 재밌는 거는 하나 보시게 되면 금요일날 지표가 발표하고 나서 미국 선물 기준으로 이야기 드릴게요. 올랐어요. 근데 본장이 되고 나서 밀렸고, 그리고 나서 중간에 반등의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밀려서 종가, 저가 가까이로 마감을 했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 물론 전반적인 고용 지표가 조금씩 좋지 않아지는 것은 맞지만 큰 틀에서 실업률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예상치에 부합되게 나왔거든요. 즉 뭐냐면 이 흐름에서 TMF가, 그러니까 TMF는 이제 금리랑 반대로 움직이는 거죠. TMF가 하락하다가, 그죠? 하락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경기 침체는 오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금리가 다시 올라갔는데 중간에 어떻게 됩니까? 본장 가서 지표를 또 자기네들 마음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아니야, 지금 고용 보니까 경기 침체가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다시 어떻게? 금리가 올랐어요. 그냥 TMF가 반등이 왔습니다. 그런데 막판에 가게 되면 TMF도 내리고 그 다음에 시장도 내렸습니다. 즉 뭐냐면 지금 전반적으로 약간 결과론적인 이야기들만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지표가 좋은지 나쁜지는 그냥 해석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리고 좋다라고 해가지고 주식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고, 나쁘다라고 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말 그대로 주식시장의 딱 결과론적인 종가를 보고서 그냥 해석을 해버리는 겁니다. 장중에 안 그러면 이런 변화들이 계속 일어날 수가 없겠죠. 어찌되었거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지표나 어떤 경제 사이클을 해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아 이렇구나 정도로만 받아들이는 거지, 이걸 가지고 앞으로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그 연방 은행 뭐 총재들이 나와가지고 어떤 인터뷰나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 대체적으로 애매하게 이야기합니다. 금리 인하는 될 건데 빅 컷인지는 뭐 지표를 좀 더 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요. 이미 지표들이 계속 발표되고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한 확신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시장은 결국 쏠리는 방향대로 결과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만약에 월요일날 다시 급등을 해버려요. 그러면 또 뭐라고 그럽니까? 경기 침체에 대해서 시장이 그렇게 뭐 쫄지 않는다. 혹은 반대로 어떻게 합니까? 연준이 그러니까 FOMC에서 미리 선제적으로 빅 컷을 가능성을 높다라고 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런 이야기들을 인지하고 있지만 그걸 가지고 어떤 내 매매 의사 결정에 크게 쓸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이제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월요일날 반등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특히나 본장의 반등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시간으로 오전 7시면 미국 선물이 다시 움직이죠. 선물이 다시 움직여서 그러니까 뭐 갭하락하건 뭐하건 뭐 상관없습니다. 예. 이제 점점 아시아장이 흘러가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본장에 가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다라 그러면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이 지난번처럼 하락이 하락을 나와가지고 아무도 이유를 모르는데 의미 없이 급락하는 그런 흐름들을 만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이렇게 아시아장 뭐 이렇게 하락하고 뭐하고 그런다? 그러면 지난번처럼 아무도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냥 시장이 알아서 쫄아가지고 밀리는 걸로 이렇게 해석이 돼버린다라는 거. 그러니 굉장히 민감한 구간이다. 우리 입장에서는, 즉 매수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월요일날 흐름에서 미국 시장이 반등해 주길 바라야 된다. 이 정도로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시장은 기다렸던 2495, 2510짜리가 오겠죠. 이 아랫자리에서는 내가 너무 쫄리면 매집 가능하고, 그렇지 않고 타점을 잡는다라 그러면 지수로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이 아래 구간에서 내가 노리는 종목의 타점, 타점이 뭔지 모르게 되면 뭐합니까? 컷만 잡히게 된다라 그러면 그 컷 믿고 그 효율 믿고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단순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가 지지된다 뭐한다 의미 없다라는 거 인지하시면 되겠고, 자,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나스닥 선물인데 결과적으로 우리 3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하락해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지표 발표하고 나서는 상승하고 본장에서는 하락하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리바운드들이 나왔지만 결국은 장 막판에 밀어버렸습니다. 즉 뭐냐면 우리 시장에서도 자주 나오는 건데 이 앞쪽에 밀어버린 애들이 끝까지 종가 관리를 한 거예요. 다만 이게 이날로 끝나게 되면 월요일날 시작할 때 오르거나 내려거나 시작해가지고 다시 올라오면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밀어내리게 되면 지난번 흐름에서, 즉 이 선물 일봉으로 볼게요. 여기서 내려갈 때도 아무런 이유가 없었어요. 계속 하락이 하락을 낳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흐름을 피하려고 그러면 어찌되었거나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TMF도 보게 되면 결국은 윗꼬리 나와서 쌍봉 형태로 마감이 됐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뭐 여기가 매도 자리는 아닙니다. 빅 컷이 있든 없든 방향성은 이제 금리 인하로 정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의 차이인 거지 방향성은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이거 눌릴 때도 이야기 드렸죠. 전혀 던지거나 뭐 하거나 고민할 필요도 없다. 자, 그리고 나스닥 선물, 아니, 나스닥 현물 일봉 보시게 되면 일단은 이제 내려와야 될 자리 내려왔어요. 여기서 변곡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하방으로 터졌고 다시 디딜 자리들 내려왔다. 그러니까 얘가 쭉쭉쭉 하락해서 이렇게 꺾여서 내려갈 가능성보다는 그런 겁니다. 여기서 멈추느냐, 여기서 멈추느냐, 여기서 멈추느냐, 여기서 멈추느냐, 이 중에 어디를 찍고 반등하느냐에 따른 흐름인 거지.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하락파동으로 바뀌어 있잖아요. 하락파동으로 바뀌어 있다 하더라도 또다시 걸려서 반등하는 구간들이 반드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월요일 흐름에 따라서 여기까지 내려갈 것인지 말 것인지를 좀 정해지지 않을까. 일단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찌됐거나 전고가 깨진 흐름들은 별로 좋지 않게 변해져 있다 정도로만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술주가 어찌됐거나 계속 좋지 않은 흐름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먼저 내려왔죠. 이 구간에서 리바운드가 나올 가능성이 확률적으로는 훨씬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문제 아닌 문제는 한국 시장이죠. 한국 시장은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참 이 시장을 리딩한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노역인지 알 수 있을 정도의 흐름이다. 가만히 있으면 미국 시장은 올라가는데 우리 시장은 내려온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월요일날 오늘 이 자리가 내려올 가능성이 높고, 이 아래 구간에서는 어찌됐거나 더 빠지든 뭐든 충분히 매수하게 되면 또다시 이런 자리까지는 리바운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너무 짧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폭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시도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반도체 쪽 노리시는 분들도 이 아래 구간에서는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그리고 여전히 저는 코스닥이 좀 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목들의 변동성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이쪽을 노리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라고 보고 있고, 다만 반드시 컷을 탑재해야 된다라는 거 그렇게 인지하시면 되겠고, 2차전지도 지금 코스피의 2차전지와 코스닥의 2차전지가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는데 결국은 키 맞추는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코스닥의 2차전지들은 공매도들이 완전히 휘어잡아가지고, 그건 한시적 금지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우리 시장은 의미가 없죠. MP나 LP들이 공매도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데, 그리고 걔네들이 다 컨트롤하는 건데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공매도를 빨리 재개하는 것이 저는 반등의 길이라고 보고 있고, 다만 어찌되었거나 이 구간 정도 빠져 있다라 그러면 리바운드의 기회는 있을 것이다. 다만 지수를 보지 말고 종목을 보고 접근을 하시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 추석 연휴 전에 좀 시장이 조금이라도 풀리는 기미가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